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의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현대의 중형 세단인 네, 쏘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쏘나타 하이브리드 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연비가 굉장히 좋고요. 공인연비가 십팔 정도 예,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하면 또 하나 이제 취등록세가 일부 감면이 되는데요. 올해는 사십만 원 정도 예, 면제가 된다고 합니다. 예, 쏘나타 뉴라이즈, 예, 엘에프 쏘나타 다음에 나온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십칠 년 십이월 달에 등록이 되었고요. 어, 이만 육천 킬로미터 아주 짧은 걸, 어, 주행거리에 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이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네, 인기 컬러인 블랙 색상이에요. 그럼 저랑 같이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반적인 외관 모습이고요. 네, 라이트 네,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안개등 역시 네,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부 네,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 정말 흠잡을 데 한 곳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앞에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기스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없어요. 네, 앞도 또 그렇고 뒷도도 그렇고, 네, 뒤에 트레드는 지금 거의 새 거예요. 네, 구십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휠 기스 역시 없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요. 네, 이만 육천 킬로미터 된 차량이고요. 네, 후면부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널널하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는 네, 이쪽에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한 모습 네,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이쪽 조수석 휠도 네, 휠 긁힘, 아, 여기 조금 요렇게 긁힘이 두세 군데 보이는 모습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외판 상태 정말 좋아요. 네, 그리고 앞에도 조수석 여기 이쪽은 조금 휠 기스가 예, 자잘하게 요런 데 보이시는 모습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요렇게 외관 모습 보여드렸고요. 네, 내부 한번 옵션에 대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 키고요. 네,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 하이브리드라서 굉장히 조용하고요. 어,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 네, 잘 작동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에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부분도 지금 굉장히 예, 잘 보존되어 있고요. 네, 여기 주유구 뭐 버튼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 네, 오토 라이트고요. 음, 하이브리드 전형적인 예, 계기판이죠. 네, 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네, 크루즈 컨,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네, 핸즈프리, 네, 음성 인식 예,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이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예, 전부 다 예, 내장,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coughs> 네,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은 통풍 시트가 아, 둘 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예, 기본으로 예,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네, 오토 에어컨, 네, 기어 쪽도 보시면 굉장히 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전자 파킹이랑 오토 홀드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드라이브 모드 네, 있고요. 네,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네, 전반적으로 네, 너무너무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예, 얘기하고 싶고요. 네, 뒷자리 시트 상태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 굉장히 이 열 시트 굉장히 널널하고요. 어, 중형 세단이니까 시트 상태 예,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천장 상태도 지금 어디 하나 뭐 얼룩이 묻었거나 그런 흔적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외관이나 예, 내관 굉장히 예, 깨끗하고요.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네, 이렇게 전반적으로 예, 차 내부 모습 보여드렸고요. 나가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전반적으로 살펴보았고요. 어, 이 차량 사고 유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조수석 뒷문 한 군데에 교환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신차 출고 금액이 삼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요. 어, 이제 삼 년이 지났는데 어, 무려 천삼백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에 이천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도 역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 단 하나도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이, 어, 신차급이나 그리고 연비 거-, 고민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하면 이제 정숙함이죠. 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에 싸고 좋은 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네, 대차나 할부도 다 가능하니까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차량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